폴란드의 기아의 소형 전술 차량 초도 물량이 8개월 만에 도착했습니다. 폴란드군은 16일 KLTV 현지명 레그안 초도 물량이 폴란드에 도착했다고 밝히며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폴란드와 400대 수출 계약이 된 기아의 소형 전술 차량의 초도 물량이 단 8개월 만에 도착하자 현지에서는 K방산의 장기인 신속 조달이 이번에도 발휘됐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8월 당시 마리우시 부아슈자크 폴란드 국방부 장관은 400대 구매 계약을 체결하면서 빠르게 폴란드 육군에 도입되기를 희망한다라고 밝혔는데 기아는 8개월 만에 초도 물량을 납품하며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기아에서 제작한 레그안 초도 물량 외에 나머지 물량은 PGG 자회사 로소막에서 현지 생산되기 때문에 한국에서 생산하는 물량은 8개월 만에 전량 전달하게 된 것입니다. 이달 초 국방기술품질원은 폴란드 수출형 소형 전술 차량의 성능을 보여주는 시차 사격 시험 영상을 이례적으로 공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실제 사격에도 끄떡없는 모습을 보여주며 놀라운 위용을 자랑했습니다. 이번에 폴란드에 인도한 소형 전술 차량 레그안은 폴란드군 요구사항에 맞춰 제작되었습니다. 레그안에는 225마력의 엔진과 모든 차축의 독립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고 적의 총탄을 공격받아도 최고 48km 속도로 달릴 수 있는 런플랫 타이어와 중앙 타이어 공기주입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붕에는 7.62mm 또는 12.7mm 기관총, 40mm 유탄 발사기를 설치할 수 있는 턴테이블도 설치됐습니다. 특히 30m 거리에서 소화기의 직사 공격을 막을 수 있는 나토 표준 레벨 1 수준의 방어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아는 오는 2030년까지 총 400대 레그안 생산을 완료한다는 계획인데 전술 차량은 산악과 하천, 혹서, 혹한 등 다양한 지형과 기후 조건에서 기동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SUV 형태의 군용 차량으로 장착되는 모듈의 종류에 따라 지휘차, 정찰차, 기갑 수색차 등으로 확장 운영될 예정입니다. 폴란드는 지금 초도 물량이 빨리 도착했음에 굉장히 안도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위협이 점점 커지는 가운데 기아의 소형 전술 차량은 단순히 이동수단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러시아의 지뢰를 이겨낼 수 있을 뿐더러 러시아 전차를 잡을 수 있는 현궁을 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날씨가 풀리면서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동부전선 공략을 강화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겨울철 눈과 비로 땅이 진흙탕으로 변하며 진군을 어렵게 만드는 라스푸티차 시기가 지나자 러시아의 전차 공격이 거세지고 있는데 지금 막 폴란드에 도착한 한국형 소형 전술차에 대한 의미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현궁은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혁혁한 전공을 세우고 있는 제블린에 필적할 만한 성능을 지녔다는 대전차 미사일입니다. 현궁은 사거리가 2.5에서 3km로 제블린과 비슷하고 다른 모든 능력도 같지만 균일 압연 장갑 관통력은 900mm로 더 우수합니다. 게다가 제블린 가격의 3분의 1인 1억 원대입니다. 이 현궁을 소형 전술차에 탑재한다면 무시무시한 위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 전쟁 후 수차례 군사지원 패키지를 통해 2,000대 이상의 험비를 제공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미국에서 제공한 험비 차량을 타고 이동하던 중 대전차 지뢰를 밟았지만 큰 폭발에도 승무원은 전원 생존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원조 험비의 성능에 대한 찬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지난해 8월 트위터 채널을 통해 미국인들에게 감사한다. 당신들의 험비는 우리 병사들의 생명을 구했다며 해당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폴란드에 보낸 기아 소형 전술 차량 KLTV는 험비보다 성능이 더 강력합니다. KLTV는 험비보다 35마력이 더 높아 힘이 더 좋고 사륜구동으로 최고 속도가 시속 130km에 달합니다. 또한 소총 공격을 막아낼 수 있고 지뢰에도 끄떡없는 뛰어난 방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 면에서도 미국 험비는 대당 2억 5천만 원이지만 국산 전술 차량은 1억 2천만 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한국의 소형 전술 차량이 빠르게 인도되었다는 것에 폴란드는 환호하고 있는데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의 상황이 극단으로 치닫고 있기에 한국의 신속 조달이 절실해진 상황입니다. 지난 3월 말 우크라이나를 겨냥한 러시아 순항미사일이 한때 폴란드 영공을 침범해 폴란드가 발칵 뒤집혀졌습니다. 폴란드군 작전사령부는 당시 소셜미디어 X에 올린 성명에서 24일 새벽 4시 23분쯤 러시아 전투기가 발사한 장거리 순항미사일이 폴란드 영공 안쪽 2km 지점에 진입해 약 39초간 머물렀다고 밝혔습니다. 폴란드군은 자국 영공 안보를 위해 폴란드 및 연합군 전투기를 가동하는 등 관련 절차를 취했으며 해당 미사일은 이후 방향을 틀어 공격 목적지인 우크라이나 르비우 지역으로 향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일이 있은 지 일주일 후 도날드 투스크 폴란드 총리는 독일 디벨트 인터뷰에서 러시아 등의 위협에 맞서 국방력을 강화해야 한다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투스크 총리는 전쟁은 더 이상 과거의 개념이 아니다. 당장의 현실이고 2년 전부터 시작된 일이라며 우리는 전쟁 전 시대라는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다는 사실에 익숙해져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폴란드는 러시아 침공을 받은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북대서양 조약기구의 동부 최전선으로 지금 가장 위협적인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최측근 알렉세이 주라블료프 로디나당 총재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전쟁에서 승리하면 폴란드가 다음 상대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А дальше что? Там что там? Швеции готовится, Прибалты там что-то. Правда, поляки чуть-чуть притихли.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우크라이나가 결국 미국과 서방의 지원을 받겠지만 러시아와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질 가능성을 점치는 가운데 최근 이러한 분석은 폴란드에게는 비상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폴란드의 군사력 강화 행보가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등 여러 나라에게서 무기를 구입했는데 가장 빠르게 인도되고 있는 것은 한국의 무기들입니다. 정권이 교체되면서 한국과의 계약을 파기하거나 축소하겠다고 했지만 지금의 상황에서는 태도를 바꿔 이전의 계약대로 진행하고자 하려고 있습니다. 지난 3월에만 K2 전차 18대가 전달되었는데 지난해에 이어 올해까지 총 46대를 전달했습니다.
1차 계약 180대를 2025년까지 공급하는데 곧 20조 원 규모의 2차 계획을 실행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폴란드 파베우 베이다 국방부 차관은 최근 한국의 천무기술을 기반으로 한 두 번째 호마르 K 미사일 발사대 납품 계약이 곧 체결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폴란드 코시니악 카미슈 국방부 장관은 협상과 테스트가 성공적으로 완료되면 추가 계약이 체결될 것이며 그는 폴란드 군대를 위해 더 많이 더 빠르게 최선을 다하는 것에 관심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며칠간 폴란드 대표단의 방한 기간 중 이 중요한 두 번째 계약이 서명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폴란드 차관단이 이르면 21일쯤 방한해 충남 안흥시험장에서 천무 실사격을 참관하고 경남 창원 사천 K 방산라인도 찾을 것으로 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작심하고 방문하는데 그동안 문제가 되었던 장벽들이 제거되었다고 했습니다. 한국 수출입은행의 법정 자본금을 15조 원에서 25조 원으로 늘리는 법안이 통과되었고 국내 시중은행들이 10조 원 규모의 추가 대출을 지원하면서 폴란드와의 남은 계약에 속도가 붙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폴란드 파베우 베이나 국방부 차관은 우리는 K9 곡사포도 추가 계약을 하고 싶고 K2 탱크도 추가 계약을 하고 싶습니다. 이는 또한 매우 중요한 계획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한국 방문의 목적은 사격이 성공할 경우 사거리 80km와 290km의 미사일도 포함하는 천무 미사일 발사대에 대한 조건부 행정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파베우 베이나 차관은 이미 계약을 체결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 방문 이후 그간 주춤했던 30조 원 규모의 폴란드 방산 수출 2차 계약은 물론 루마니아 등 동유럽 다른 국가의 한국산 자주포 전차 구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금 러시아 위협이 점점 더 거세어지면서 나토 국가들은 빠르게 무장을 강화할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매월마다 한국에게서 무기를 받고 있는 폴란드를 주목해서 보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